청년 창업농 자체에 자격이 미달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도움이 되는 사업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스팜의 혜성입니다. 자, 제가 일주일 동안 청년 창업농 지원에 대해서 너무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습니다. 또 그만큼 영상을 많이 봐주셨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감사드리고, 오늘은 아쉽게도 이 청년 창업농 기준에 해당하지 못해서 지원을 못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청년 창업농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정부에서 농업인을 육성하는 사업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 합니다. 그리고 영상 끝에 오늘 말씀드리는 사업과 이 청년 창업농 사업의 접수 마감일인 1월 22일까지 어떤 부분들을 해야 되고 어떤 방식으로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하면 좀 더 본인한테 이점을 가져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후계농업경영인 육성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침을 보시기 전에 간략하게 개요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농업의 혁신 성장을 이끌 전문 인력 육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정 기간 동안 교육, 영농 자금 등을 종합적으로 지원한다. 후계 농업 경영인은 청년 창업농과 다르게 월 100만원이라든지 90만원이라든지 어떤 정착을 위한 지원금은 없지만 청년 창업농과 마찬가지로 창업 기반 조성 비용을 지원을 해줍니다. 조건이 똑같습니다. 고정 2%, 5년 거치 10년 상한 최대 3억까지 융자를 해줍니다. 자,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연 2% 3년 거치 7년 상환이었는데 올해부터 이 정책이 싹 바뀌었어요. 그간의 어떤 선정이 되신 분들께서 이 3년 거치라는 기간이 굉장히 짧게 느껴지고 3년 후에 원금과 이자를 상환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 있다고 이렇게 많은 부분들을 어필을 하니까 정부에서도 이를 반영해서 올해부터 전격적으로 5년 거치 10년 상환으로 정책을 변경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가 가장 좀 안타깝죠. 저는 작년에 3년 거치 7년 상환으로 3억 대출을 받아갔기 때문에 기존에 어떤 대출을 받아갔던 이 선정자들은 계약을 다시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저는 3년 거치 7년 상환으로 계속 가는 거고요. 올해부터 지원하시는 분들은 5년 거치 10년 상환으로 가시는 겁니다. 이 후계 농업 경영인의 장점 중 하나는 청년 창업농과 다르게 지원 자격 요건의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만 18세에서 만 50세 미만입니다. 그래서 사업 신청 가능 연령이 1970년 1월 1일생부터 2002년 12월 31일생이고요. 또 영농에 종사한 경력이 없든지 10년 이하에 해당되는 분들, 또 청년 창업농에는 건강보험료라는 자격 제한이 있지만 후계농업 경영인에는 그 자격 제한에 건강보험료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청년 창업농을 지원 못하시는 분들은 이 후계농업경영인 도전하십시오. 자, 신청 기간은 청년 창업농과 같습니다. 2020년 1월 22일까지고요. 지금 충분히 시간이 있으니까 제 영상 보시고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신청 방법은 주소지 관할의 읍면 동사무소입니다. 그러면 이 시행 지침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말씀드렸지만 지원 자격 및 요건입니다. 자, 보시면 20년 사업 신청 가능 연령이 70년 1월 1일생부터 2002년 12월 31일 출생자입니다. 그러니까 만 50세 미만은 다 지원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후계농업 경영인이라고 해서 어떤 농업의 경력이 있어야 된다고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요. 영농에 종사한 경력이 없거나 10년 이하의 영농 경력을 가지신 분들은 지원이 다 됩니다. 그리고 농업 관련 대학 혹은 시장, 군수, 구청장이 인정한 농업교육기관에서 관련 교육을 이수한 자라고 되어 있는데요. 자, 이 부분은 뒤에 평가 내용을 보면 100시간 이상일 경우 만점을 가져가는 겁니다. 그리고 70에서 99점 이런 식으로 시간에 따라서 점수들이 차등이 되기 때문에 이 교육 점수는 누구나 다 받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만점 받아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그렇기 위해서는 현재 농업교육 포털이라든지 귀농기초센터, 그리고 스마트팜 코리아 혹은 귀농닥터 등 다양한 집합교육 등을 활용을 해서 남은 기간 안에 빨리 교육 시간을 더 채우셔서 점수를 2점이라도 더 받아가시는 게 좀 유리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온라인 교육에 대해서는 4시간은 2시간으로만 인정을 하고 최대 50시간만 인정을 하기 때문에 온라인 교육은 무조건 50시간을 채워두시고 지원을 하시는 게 좋겠죠. 온라인 교육은 지금이라도 집에서 컴퓨터로 들으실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 참고하셔서 후계농업 경영인 신청하실 분들 바로 온라인 교육 시작하십시오. 자, 그리고 제외 대상자도 좀 알아봐야겠죠. 제외 대상자는 어떤 사업자를 등록을 하고 사업체를 경영한 자로 되어 있고요. 다만 이 사업자가 농업 관련된 사업자일 경우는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 자세한 내용들은 한번 보시면 되는 거고, 그리고 태양광 시설도 요즘은 다 인정을 해주기 때문에 충분히 지원이 다 가능합니다. 또 하나 제한사항으로 보셔야 될 거는 농업 이외에 종합소득금액이 3,700만 원이 초과하는 경우 사업에서 제외가 됩니다. 이 사업뿐만 아니고 이 농업인이 농업인으로 인정을 받으려면 농업 이외에 종합소득이 3,700이 넘어가면 그 해에는 농업을 했다는 부분을 인정을 못 받기 때문에 이 부분도 잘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떤 기관이나 학교, 회사 등에서 상근 직원으로 건강보험료가 가입되는 조건 60시간 이상을 월에 근무하시는 분들은 이 자격에서 제외가 됩니다. 하지만 월 60시간 미만으로 단기 근로를 하시는 분들은 신청이 가능하니까요. 확인해 보시고요. 고등학교, 대학교 재학생들은 제한이 됩니다. 취학생도 마찬가지고요. 또 후계농업 경영인이 선정되었던 적이 있었던 분들, 진돗개를 제외한 다른 개를 사육하시는 분들은 제외 대상입니다. 사업 추진 체계를 보면 일단 농식품부에서 지침을 내려왔죠. 그리고 지금 2번에 해당되는 사업 신청 접수 기간입니다. 자, 1월 22일까지고요. 지원하시는 분들은 1월 22일까지 바로 읍면동 지자체 담당자한테 직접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꽤 많은 규모를 선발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약 900명 선발하고요. 각 지자체별로 선발하는 그 배정된 인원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가장 중요한 이 후계농업 경영인의 선정이 됐을 때 어떤 부분에 혜택이 있는지, 바로 육성자금이겠죠. 후계농업 경영인이 선정이 되고 5년 동안에는 고정금리 2% 3억까지 농신보의 신용담보대출을 2%면 굉장히 싸죠. 그리고 5년 거치 10년 상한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조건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고정금리로 하지 않았어요. 변동금리로 신청을 했습니다. 보통 이 농업자금에 대한 변동금리를 책정할 때는 기준 1년 동안의 어떤 부동산 가격의 평균 금리에 마이너스 2%를 해서 책정을 하거든요. 현재 제가 받았을 시기에 평균 금리가 3.65% 정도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현재 변동금리로 1.6%대 대출을 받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본인이 안정적으로 2%대로 15년 동안 가실 건지, 아니면은 어떤 이제 중도 상환을 계획을 하시든지 금리를 좀 적게 고정금리로 1%대로 가져가실지는 그 농협 담당자분이랑 좀 상담을 하시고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돈을 받으면 어디에 쓸 수 있냐? 농지 구입이 가능하고요. 하우스 시설 등 다양한 곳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는 사실 차량은 안 될 줄 알았는데 이 자금 가지고 이 농업용 화물 자동차가 된다네요. 그러니까 면세유를 넣을 수 있는 농업용 화물 자동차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 디젤 1톤 트럭이 된다는 얘기죠. 저도 이번에 알았습니다. 그리고 기타 자금으로 운용자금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 금리로 최대 5천만 원까지 또 대출이 가능합니다. 이 3억 내에서요. 자, 또 후계농업 경영인으로 선정이 되면 국가에서 많은 부분의 관리를 해줍니다. 많은 교육 지원들을 해주고 컨설팅 부분에 있어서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많기 때문에 초보 농부분들께서는 굉장히 좋은 혜택이고요. 또 청년 창업농 자체에 자격이 미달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나도 도움이 되는 사업입니다. 후계 농업 경영인의 또 추가 지원이 있습니다. 우수 후계 농업 경영인이라는 추가적인 선발 제도가 있어요. 이게 선정이 되면 최대 2억까지 1% 금리로 5년 거치 10년 상한의 융자자금이 나옵니다. 너무나 좋죠. 고정 1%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후계농업 경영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청년창업농 그리고 후계농업경영인 다른 지원 사업이고요. 이 청년 창업농이 되면 자연스럽게 청년 창업형 후계농업 경영인이 자동적으로 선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3억에 대한 대출이 가능한 거고요. 하지만 청년 창업농의 자격이 안 돼서 후계농업 경영인에 도전을 해서 선발이 되시면 정착지원금 월 100만원 받는 거 이외에는 대부분 지원해주는 사업은 같습니다. 융자금도 같고 거치 상한기간도 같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혜택이고, 또 연령 제한도 50세 미만으로 좀 폭이 넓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지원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청년 창업농, 후계농업 경영인 말고 둘 다 해당이 안 돼서 이 지원금을 받을 수 없으신 분들, 약 50세부터 65세 미만의 중장년 분들이시겠죠. 그분들이 받을 수 있는 거는 귀농 농업 창업자금이라는 게 또 있습니다. 이거는 신청 기간이 좀 더 남았기 때문에 이 다음 영상에서 귀농 정책자금 및 주택 구입 지원 사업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최대 3억, 고정 2%, 5년 거치 10년 상한이기 때문에 결국은 세 가지 사업에 대한 대출은 동일한 지원 조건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이 관련 여러 가지 지원 사업에 대해서 너무나도 많은 도움 요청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상 보시는 분들께 팁을 알려드리면, 지금 사전에 어떤 6개월, 1년 동안 준비하셨던 분들이 지원하셔서 선정되는 거는 그리 어렵진 않습니다. 그렇게 준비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하지만 이제 이런 사업을 보고 갑자기 아, 나도 해봐야겠다, 급하게 준비하시는 분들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 기존의 교육도 오랫동안 안 들었고 할 수 있는 거야 봤자 온라인 교육 몇십 시간 듣고 계획서 써서 제출하는 건데 거의 100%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짧은 시간에 결정을 해서 급하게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드리는 팁은 이 계획서에 얼마나 농업을 하겠다라는 의지가 들어가 있는지를 심사위원들이 많이 보세요. 그거를 보기 위해서는 어떤 것들이 있겠어요? 정량적으로. 바로 교육 시간이에요. 교육에서도 온라인 교육보다는 집합교육을 많이 봅니다. 이 집합교육을 다녔다는 것은 정말 내가 의지가 있고 그 현장에 가서 그 농장주와 아니면 그 관련 영농 교수님들과 이야기를 해보고 또 직접 농촌에 가서 체험을 해봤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심사위원분들께서는 직접 현장 교육을 얼마나 많이 들었고 어떤 부분을 들었는지를 또 많이 보시고요. 내가 만약에 작목을 정했다 하면 그 작목에 대해서 어느 정도 사전조사를 하고 실질적으로 그 작목을 기르고 있는 명인이라든지 많이 알려지신 분들을 찾아가서 자문을 얻었는지, 내가 진짜 그 작목을 선택을 해서 농업으로 성공을 해보겠다라는 노력이 보였는지를 많이 봅니다. 또 한 가지는 우리가 기존 재래식 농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획서에 쓰면 심사위원분들께 큰 인상을 주지 못하겠죠. 그러니까 실제 기존에 했던 재래식 방법을 그대로 하겠다라는 계획서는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이 시대의 흐름을 계획서에 녹이시면 돼요. 지금 현재 정부나 이런 평가위원분들이 좋아하시는 단어, 키워드들이 어떤 것들이 있겠어요? 농업 관련해. 자, 4차 산업, 뭐 드론, 뭐 AI, IoT, 뭐 빅데이터, 그리고 6차 산업, 생산, 가공, 서비스, 교육, 수출, 유통, 뭐 이러한 단어들을, 이러한 키워드들을 계획서에 작성을 해서 내가 앞으로의 이러한 시대의 흐름에 따라서 이러한 농업을 하겠다라는 것을 좀 어필하시면 선정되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지금 보여드리는 이 평가 지표에 보면 이 평가를 하는 항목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 평가 항목에 대해서 내가 어디에 강점이 있고 어느 부분이 약한지를 먼저 파악을 하시고 그 부분을 보완을 해가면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계획서에 녹이시면 충분히 전 선정될 거라고 봅니다. 자, 아직 12일 약 보름 가까이 시간이 남았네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언제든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